네, 오늘 저녁 일곱 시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을 전화를 좀 돌리고 있는데, 아, 제가 일주일간 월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토요일 일곱 시까지인가 복음학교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다녀오고, 아, 또 사모님도 또 부교역자들도 우리 청년 애들은 목자 중에도 갔다 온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면 꼭 한번 좀 거쳤으면 하는 것이 김영희 선교사님 하는 복음학교인데, 에, 네 번이라도 우리가 또 들을 기회가 되니까요. 어떻게든 주변을 살펴보셔서 한 사람이라도 좀 더 듣게 하는 좀 그런, 아, 이 하루 좀 수고하시고 애를 써보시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십삼 절 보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어, 주의하라. 아, 여기에 부딪힐 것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 있죠. 이건 이제 프로스코마라고 하는데, 걸려 넘어짐, 뭐 또는 거침돌. 그래서 걸려 넘어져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떤 결과물이나 열매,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말지니라. 거기 스칸달로는 여러 번 같이 나눴던 것 같아요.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 함정 뭐 이런 거죠. 사단도 우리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유혹 있죠. 함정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건 내가 내 스스로에게 되어지는 것들이기도 하지만 본문 말씀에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장애물이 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태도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또 어떤 선하지 못한 마음 안에서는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면 아파하는 줄 알고 일부러 그를 골탕 먹이고 아프게 하려고 덤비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경우들도 또 있죠. 아, 여러분 오늘 묵상 간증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분이 큐티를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딸에게도 남편에게도 참 억울했던 과정들이 많이 회복되어서 가는 그런 느낌 가운데, 그런 과정 가운데 있었지만 부부싸움이 일어난 거죠. 어, 그래서 어, 폭발이 된 거죠. 남편한테 어, 무능한 남편, 가정을 책임지지도 못하는 남편, 이 말 한마디가 어, 남편의 상처를 긁었던 거죠. 그래서 잘 부부목장에도 참여하고 따라가고 있던 가정이 오히려 지금까지도 남편이 예배조차 드리지 않는, 아, 이렇게 한마디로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 뭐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아, 큐티 또 말씀 묵상은 신앙생활을 하는 한 방법일 뿐이에요.
이것밖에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만능도 아니고요. 다른 것은 다 틀려서 이것만 옳아. 그러면 큰일입니다. 다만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주님을 따라가는 가장 좋은 길은 확실하고 맞습니다. 정말 가장 틀림이 없는 확실한 길이 분명해요. 근데 어, 어, 은혜가 성령의 어, 기름 부으심과 충만함이 항상 있어서 우리의 입과 감정들이 단속되어져서 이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언제라도 어느 중에라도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러니 아, 여러분 연약해서 그럴 수밖에 없긴 하겠으나 항상 그럴 때마다 이것도 안 되네 라고 아, 말하는 이 이제 사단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왜 아, 이게 둘도 없는 주님을 따라가는 가장 좋은 길이냐라면 첫째는 뭐겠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죠. 말씀이 하나님이다 라는 거예요. 그죠? 말씀이 하나님이다. 두 번째 뭐겠어요? 큐티하고 난 뒤 이 말씀을 너무 사모하게 된 말씀 중에 하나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다. 근데 그 감동이 아, 모든 대상을 놓고 예, 그냥 한 말씀으로 주신 거지만 그 모든 대상으로 놓고 말씀을 주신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또 어, 이십 대에 삼십 대에 사십 대에 오십 대에 육십 대 칠십 대 또 이 처지와 이 처지와 이 처지에 우리의 각각의 삶의 많은 변화무쌍한 사건과 내 감정과 삶의 상황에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에게는 이렇게 들리잖아요. 누구에게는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때는 또 나에게 이게 살리는 말씀이 돼요. 그때는 내게 이 말씀이 회개케 하는 말씀이 돼요. 그때는 이 말씀이 내가 누군가를 막 사랑하게 하는 말씀이 돼요. 이 동일한 말씀이 변화무쌍한 우리의 삶의 현실과 감정의 상태에 너무 딱딱 들어맞도록 주의 음성으로 치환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모든 성경이 감동으로 기록됐다라는 거예요. 단지 그냥 말씀하시고 그리고 감동으로 기록 이 정도가 아니고요. 정말 우리의 어떤 상황과 삶의 처지와 형편에도 이 말씀은 내게 능력이 되고 답이 되고 길이 되고 문이 되고 열쇠가 될 수 있도록 기록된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이니 정말 말씀에 여러분 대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틀림없는 사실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이 말씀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 말씀을 사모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교육하게 유익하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여러분 어, 이 큐티 묵상에 보시면 그래서 이분이 너무 자기가 책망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일 마지막에 고백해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어, 하나님의 나라를 어, 세우는 자로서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하는데 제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부딪히고 그치는 것이 되어 남편과 자녀들을 넘어지게 한 것입니다. 믿음이 아닌 나 욕심으로 가정의 구원을 이루겠음을 회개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인간적인 자책과 정죄감으로 낙심하지 않고 날마다 말씀으로 저의 백 퍼센트 죄인됨을 보고 회개함으로 일상을 잘 살아내기 원합니다. 넘어지는 대목이 이 대목이잖아요. 정죄하고 자책하고 그게 묶이지 않겠다. 예, 그렇게 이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나와 내 존재와 내 인생에 대한 가장 좋은 길과 방법과 방향과 방식이 어디 있어요? 말씀에 있다는 걸 우리가 믿는 거죠. 아멘이시죠? 책망은 뭐겠어요? 내가 보이는 나를 보는 큐티예요. 이게 이제 몇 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깨달아지고 정돈이 되는 것 같아요. 참 말씀 큐티에 가면서 제일 먼저 되어지는 것이 나를 보는 큐티. 내가 보이죠. 예. 여러분, 나게, 내가 보이고 나니까 두 번째 되는 게 뭐냐면 내 죄가 보이는, 죄가 보이는 큐티가 되는 것 같아요. 나를 보는 큐티와 제가 보이는 큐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에 유익한 이 말은 그 다음에 여러분 그렇게 되어져서 주인이 바뀌어지는 큐티가 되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어지는 큐티. 이게 이제 이게 안 되면 참 어려운 거거든요. 아, 김영일 선교사님의 복음학교 또 여기에 가장 큰 핵심, 아, 메인 아이디어가 뭐냐면 주인이 바뀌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이게 뭘까요? 운명이 바뀌는 큐티예요. 예, 운명이 바뀌는 큐티도 되고요, 운명을 바꾸는 큐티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이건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큐티인 것 같아요. 지금 그냥 큐티가 이 다섯 가지로 정리가 되는 거 있죠. 나를 보는 큐티가 되고, 내 죄를 보는 큐티가 되고, 주인이 바뀌어지는 큐티가 되고, 내 운명이 바뀌는 큐티가 되고, 그리고 사람과 영혼을 살리는 큐티가 되어서 가는, 이것이 말씀을 따라가는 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는 참 큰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그리 사셨어요. 그렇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여러분, 나와 내 삶이 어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위대한 삶으로 초청받은 거예요. 음, 예. 세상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삶으로 초대받았다. 여러분, 여러분의 딸 하나, 아들 하나, 남편 하나 마음을 못 맞춰주잖아요. 그래서 항상 나에 대하여 불만과 불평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때요? 너무 흡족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 대해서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야, 됐다 됐다. 내가 그냥 너무 마음이 좋다. 뭐가요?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 삶이 그냥 하나님 그분을 너무 감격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말씀이 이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본다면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스물네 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이 놀라운 삶 앞에 초대받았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이제 전제를 두고 바탕을 두고 십삼 절을 다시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여러분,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의 판단, 비판은 내가 그보다 낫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거죠. 내가 그보다 조금 더 안다. 내가 그보다 내가 좀 더 옳다. 이런 어떤 생각에 마음의 전제를 깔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분별은 지혜이지만 판단은 열매가 없는 인생이 될 뿐이다. 그래서 오늘 묵상간증에 이분도 고백하는 게 그거예요. 이 판단함을 통해서 그냥 가정이 다 깨어진 거예요. 열매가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열매가 이제 사람이다라는 열매인 거죠. 여러분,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무슨 뜻이죠? 듣겠습니다 라는 거 아니겠어요? 두 번째는요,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들린 대로. 이런 뜻 아니겠어요? 여러분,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할 때 내게라는 단어, 이게 모이라는 아, 헬라어거든요. 근데 이게 이런 거죠. 아버지가 시키시는 일인데 그 일이 아버지를 위하여 시키시는 일이 아니고 나를 위하여 시키시는 일, 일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사랑하라. 너무 싫잖아요. 하, 이건 내가 하기 싫지만 아버지의 요구이기 때문에 내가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이 나에게 가장 선한 일이고 좋은 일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게 그 뜻이에요. 순종해라. 우리 오해는 무엇입니까? 남편을 위하여. 아니다. 너를 위하여. 넌 남편에게 순종해야 하는 거다. 그게 네 인생에 가장 좋은 열매를 만들어내는 거야. 사랑해라. 정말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아내지만 사랑해야 된다. 아내를 위하여? 아니, 너를 위하여. 그것이 네 인생에 가장 빛나고 네 가정이 가장 보석 같은 가정이 될 수 있는 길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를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시는 말씀도 아니에요. 나를 위하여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그 일마다, 네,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루어, 이 말씀도요, 텔레이오인데 가장 중요한 대목이에요. 무슨냐면 끝내야 된다, 완성해야 된다 라는 거죠. 앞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척하지 말고 흉내 내지 말고요. 어, 새벽에 묵상을 한참 했어요. 오늘 주제가 다 그 주제니까 이거 한 가지면 오늘 말씀을 꿰뚫을 수 있는, 아, 이게 뭘까? 여러분, 분별하고 판단하고 어떻게 다를까요? 분별하고 판단하고. 아, 성경을 여러 군데를 좀 이렇게 찾아보면 또 원어 사전을 찾아보면서 여러분 놀랍게도 이 단어가 똑같은 단어다라는 거예요. 근데 차이가 있어요. 성경에서 분별할 때는 디아크리노라는 단어를 쓰고 디아가 붙었어요. 이 디아는 전치사인데 많이 나와요. 뭐 무엇을 통하여 뭐 이런 뜻이거든요. 디아크리노고, 그 다음에 판단은 그냥 크리노예요. 음, 그냥 크리노인데, 그러니까 분별은 이런 거예요. 디아크리노는 나를 흔들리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주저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나의 죄와 불순종을 보게 하는 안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가 경계를 세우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죠. 경계를 세우고 위험 표지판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게 혼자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목장이라고 교회라는 공동체 내에서 같이 중보기도도 요청하고 그렇게 해서 경계를 함께 세우면서 혼자는 떠내려가니까 같이 손을 붙잡고 같이 안 떠내려가려고 하는 이 공동체적인 싸움, 이걸 하는 거죠. 그래서 분별은 나에 대하여 싸우다, 나의 정욕에 대하여 싸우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판단은 로마서 이 장 일 절 지나온 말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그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네 자신이 네 자신을 정죄하는 거다라는 뜻 아닙니까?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판단, 크린 앞에 뭐가 붙었어요? 남이란 단어가 붙었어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나에 대하여 내가 싸우는 게 아니고 내 얄팍한 지식과 나의 옳고 그름으로 다른 사람과 싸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리가 딱 됐어요. 제가 아, 그거구나. 여러분, 분별은요, 내가 나를 십자가에 매다는 거예요. 근데 판단은요, 내가 아내를 십자가에 매달고 내가 남편을 십자가에 매달고 내가 다른 사람을 십자가에 매다는 거, 그게 판단인 거예요. 그럼 너무 분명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 많이, 여러분, 예수는 죄인인 저를 십자가에 매달지 않으셨잖아요.
죄 없으신 당신 십자가에 매달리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도 그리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분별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내 죄가 분별되면 어떻게 해요? 아, 그리고 내가 나를 십자가에 매다는 거예요. 남편 대신 내가 죽는 거죠. 아내 대신 내가 죽는 거죠. 자녀 대신 내가 십자가에 나를 매달고 내가 죽는 거예요. 이게 받아내는 거고 섬기는 거 아니겠어요? 이 싸움, 나에 대하여 싸우는 거예요. 내 정욕과 싸우고. 내 판단은 그렇지 않아요. 판단은 여러분 그냥 남편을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는 거죠. 말 한마디로. 행동 하나로 아내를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고 자녀를 매달아 버리고 직장 동료를 매달아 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네 잘못이다. 아, 그죠? 이렇게. 그러니 여러분 그렇게 십자가를 매달아 버리니 이 묵상간증처럼 어떻게 부부관계가 안 깨지고 가정이 안 깨지겠어요? 근데 십자가에 매달 수밖에 없는 마땅한 짓을 하거든요, 그 인간이. 예. 어제도 제가 교회에서 집으로 한 열 시쯤 돼서 들어가는데 제 자녀 중 한 명에게 카톡이 왔는데 아, 그 카톡을 보는 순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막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집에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아, 막 아내 얼굴을 보는데 막 유쾌하지가 않는 거죠. 자녀들이 한 건데 그냥 어, 괜히 아내한테 예. 그냥 금방 마음이 정리되고 풀렸지만 여러분 이 하루를 사시면서도 아니 삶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말씀에 비춰 내가 매어 달리는 분별은 되시되 여러분 내 얄팍한 옳고 그름으로 다른 사람을 십자가에 매다는 일은 저와 여러분에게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내 죄가 잘 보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도 잘 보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근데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있잖아요. 내 죄만 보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제가 보일 때 판단이 되지 않고 분별이 되어져서 여러분 그를 위해서 중보하게 되어지고 그 대신 내가 십자가에 매달리려고 하는 이제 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 내 죄는 보이되 그의 죄가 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분별하여 내가 그를 위해 십자가 매달리는 분별은 되시되 이 판단에서는 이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약이 딱 되는 말씀이 어디 있어요? 십오 절 보세요. 자, 지금 계속 음식의 문제, 의복의 문제, 그런 것들 때문에 자꾸 판단하는 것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십오 절 보세요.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구약 성경에 먹지 말아야 될 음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헬라인들은 그런 배경에서 자라지 않았잖아요. 그러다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화가 나는 게 어떤 거예요? 아니 지들은 원숭이 뇌 꺼내가지고 막 먹으면서, 여러분 서양 사람들 원숭이 여러분 뇌를 잘라가지고 어, 목을 잘라가지고 원숭이 뇌를 자른 다음에 그 음식에서 막 먹고 여러분 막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혐오스럽습니까? 근데 지들은 그렇게 혐오스러운 걸 먹으면서 우리 개고기 먹는 거에 대해서 상종 못할 인간인 것처럼 막 그렇게 하잖아요. 물론 뭐 저는 뭐 개고기를 먹긴 먹었습니다만은 좋아하고 뭐, 뭐 분위기 때문에 안 먹을 수 없는 때가 되면 그냥 굳이 저 때문에 분위기 흐르기 싫으니까 따라가서 먹긴 하지만, 에, 그런 것 때문에 기분 나쁜 거잖아요. 지금 그런 거죠. 헬라 사람들은요, 로마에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런 음식에 대해서 뭐 몰랐어요. 근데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와서 맨날 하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 너 할례 안 받으면 구원 없어. 그리 미치겠는 거죠. 야, 너 비늘 없는, 없는 음식 먹으면 구원 없어. 맨날 이걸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으로 정리해 주시냐면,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말한 거예요. 너 이거 먹으면 너 구원 없다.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이 분별에 대한 제가 정리가 된 거예요. 아, 판단은 다른 사람을 십자가에 매다는 거구나. 아, 분별은 내가 십자가에 매달리는 거구나. 이거잖아요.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 십자가에 매달리신 거 아니겠어요? 또 한 구절이 더 있어요. 어디냐면 아, 십팔 절 보십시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에게 칭찬을, 사랑을 받지만 사람에게 칭찬을 받지 못하는 사람 교회 안에 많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판단쟁이들입니다. 판단쟁이들. 엄청 판단 잘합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판단을 한다는 얘기는 그들의 삶이 판단받을 게 없을 만큼 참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또 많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기만을 놓고 보면 대단히 대단한 삶인데, 그게 다른 사람이 한 사람 툭 들어오게 되면 이상하게 이제 그 사람을 이제 판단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십자가에 내가 매달리면 됩니다.
절대 그 사람을 십자가에 안 매다면 됩니다. 그래서 분별하시되 판단하지 않으시는 이 두 구절이 오늘 전체 말씀을 잘 풀어 해석할 수 있는 열쇠 같은 말씀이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잘 묵상하시면서 묵상간증 읽어보며 묵상간증 읽어보면서 내가 똑같은 사람이라는 게 정말 인정이 되더라고요. 내가 맨날 이렇게 사는데 이분도 그러시구나. 아무쪼록 여러분 어, 큐티가 전부는 아니에요. 이것만 옳다 아니에요. 근데 이것만큼 좋은 길, 확실한 길은 없어요. 그러나 참 은혜가 함께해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 따라가게 될 때 여러분 이 말씀이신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를 세워가시고 살리시는, 나를 보는 큐티, 내 죄가 보이는 큐티. 아 그래서 정말 아, 이 말씀 안에서 내 운명이 바뀌고, 그죠? 나를 살리고 그도 살리는 그런 큐티들로 세워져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좀 복음을 내보내 복음을 다 들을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환경적으로다가 마음적으로다가 아, 어, 그렇게 좀 심령을 흔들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김용희 선교사님 또 간절히 중보해 주시고, 또 아침으로 점심으로 저녁으로 또 그렇게 식사들을 섬기는 분들, 하스피로 섬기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예, 그렇게 아, 섬기는 분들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이 순회 가운데 함께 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중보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어, 혹시라도 이 하루 또 이런저런 일이 생겨서 마음이 흔들려서 그냥 다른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사단의 어, 이런 잡아들임에 넘어가지 않는 은혜가 모든 심령에 있게 하소서도 꼭 중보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